예, 시대가 시대인 만큼 나쁜 음식이 너무 창궐합니다. 아, 그 나쁜 음식 하나하나를 왜 나쁘다 이거 이렇게 하면 참 이야기하기가 좀 난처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런 걸로 장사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말하기가 참 곤란하지만, 그러나 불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기 때문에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여기에 진짜 나쁜 음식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나쁜 음식이 있다면 이거는 튀김류입니다. 튀김류, 후라이팬 음식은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합니다. 예, 사실 젊은 사람 밥상에서 튀김류, 후라이팬 음식 이거 반드시 사라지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젊은 사람은 이걸 더 좋아하네요. 젊은 사람이 그저 뭐 어찌든지 튀겨가지고 갖다 놓으면 뭐 바삭바삭하고 뭐 고구마까지도 튀겨가지고 고구마 깡을 만들어가지고 바삭바삭 깨물어 먹는 거 좋아해요. 근데 이게 전부 다 예, 불임을 만드는 조건이 되고, 불임까지 아니더라도 임신했다 할지라도 그 아기가 앞으로 건강하게 자라는데 지장이 확실히 초래되거든요. 그래서 이 프라이팬 음식, 튀김류, 이거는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한다. 여기에 두 번째, 두 번째 이것도 나쁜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건 뭔가 하면 술, 담배예요. 예. 어떻게 사람들이 군에만 가면 술, 담배를 의무적으로 배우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거 갔다 오면 다 배우더라고. 이게 젊은 그때 군에 갔다 오면 이제 갓, 이제, 이제 결혼해가 애기 놓고 할 사람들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군에 가기 전에도 이미 뭐 결혼했지만, 그러나 요 중요한 나이에 술, 담배를 한다는 거, 이건 젊은 사람한테 치명타다. 예, 알코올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알코올이 바로 발암물질인 독소로 변합니다. 근데 그, 이 독소로 변할 뿐 아니라 신경을 파괴하죠. 그 다음에 담배에 있는 니코틴 타르는 이거는 뭐, 이거는 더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건 나이 많은 사람이 젊은 사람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담배 생산 공장이 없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거, 이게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문제인데 이거 큰 문제가 있습니다. 세 번째 또 하나를 우리가 권한다면 이건 좀, 예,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하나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 예, 우리가 이 젊은 사람이 흔히 이게 실패하는 부분이 하나가 뭔가 하면 탄산음료예요. 예, 이 탄산음료를 예, 젊은 사람들이 이제 어, 피가 끓고 뭐 웬만하면 이제 덥고 이래 하니까 운동하거나 덥고 하니까 그냥 탄산음료를 마시면 시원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 탄산음료가 들어가서 우리 피 속에 피를 알칼리화 해가지고 저항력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신경을 극도로 안정시키고 편안하게 하고 기분을 좋게 하는 그 칼슘을 전부 다 탄산칼슘으로 결합시켜서 혈관 막는 일에 다 사용하게 만듭니다. 혈관 막으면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고 칼슘이 부족해서 칼슘 부족 현상이 생기면 결국 신경이 예민하고 우울증 걸리고 불면증 생기고, 이제 불면증 생기니까 밤에 잠이 안 오니까 밤새도록 이게 컴퓨터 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 하다가 결국 밤에 한 시나 돼서 누워 자면 다음날 열 시까지 누워 자도 끝이 없는 거예요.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정상적인 정자가 생산되는 데는 심각한 피해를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야, 탄산음료 하나가 주는 영향력이 엄청나게 많다. 예. 이게 또 하나가 있다면 이거는 이, 그 인스턴트 식품이에요. 어, 인스턴트 식품 속에 있는 특히 식품 첨가물, 식품 첨가물 문제를 만약에 본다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심각합니다. 이것이 들어가서 호르몬 계통을 교란해 가지고, 예, 정상적인 호르몬이 뇌 하수체부터 갑상선, 성선 할 것 없이 모든 호르몬이 정상으로 작동 못하게 만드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 문제가 생기면 어디서 문제가 생긴지도 몰라요. 병원에 진찰도 어려워요. 음, 이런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는데 이게 전부 다 잘못된 식생활 문제였다. 여기에다가 이게 뭐 피해되는 게 한 개, 두 개가 아니에요. 또 이, 이 젊은 사람들의 큰 문제는 뭔가 하면 핸드폰을 오래 사용하는 문제라든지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는 문제라든지 이거는, 어, 이건 직접적으로 바로 정서에 영향을 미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까지, 예. 그래서 또 뭐 과식이라든지 간식이라든지, 예, 이런 나쁜 습관들을 완전히 교정을 하면, 예, 뭐 임신도 좋아지겠죠. 당연히 정수가 좋아지니까 건강해지니까 좋아지지만 더 중요한 이 사람의 인생이 바뀐다는 거죠. 예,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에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고 소극적인 생각에서 적극적인 생각으로 바뀌고, 어, 또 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으면 생각이 자꾸 어두워져요. 그러나 밝은 생각으로 바뀌면 사회가 밝아집니다. 부부간에도 아주 좋아집니다. 이런 현상을 바로 이런 현상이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게 분명한 경계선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쁜 음식을 일절 딱 끊고 생활하면 엄청난 그 사람들의 행복이 바로 불과 멀지 않은 장래에 바로 찾아오게 된다. 우리가 공부 열심히 해서 돈 벌어서 뭐 잘 사는 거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거, 이거는 어쩌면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